안녕하세요. 루시드의 방카정 MC를 맡은 루시드입니다. 피디님이 선수들 방을 돌아다니며 소개도 하고 팬분들에게 선물할 애장품을 하나씩 받아오라는 미션을 받았는데요. 제가 이제 시우랑 형들 다 준비시켜놨으니까 기대도 좋습니다. 출발하시죠. 갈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금 일어났어요, 형. 휴가 때 뭐 하셨어요?
집에서 게임했어요.
운동했어요?
운동은 집에 있어서 못했죠.
돼요?
거기서 또 헬스장을 끊을 수 없잖아요.
<laughs> 운동하신다고 들었는데 휴가 전까지 운동룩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지금 딱 거의 이렇게 가는 것 같은데 그냥 뭐 편한 바지에 그냥 반팔
이게 운동룩이에요? 이렇게 가요?
이거랑 뭐 비슷하게 가죠.
비슷하게 가요?
저,
뒤져도 돼요? 오, 이거 이쁜데요? 사이즈가 엑스라지.
예,
사이즈 똑같았으면 훔쳐갔는데. 지금이랑 그때랑 다른 점 아예 없어요?
진짜 없어요. 조금 바뀐 거라고 하면은 더 옛날로 가면은 막 2층에도 PC방 있었고 3층에는
<laughs> 지하에 코인 노래방 있고.
카페 있었고, 아 그게 좀 있었네. 그때 당시 때는 지하에 코인 노래방이 있었어요.
코인 노래방. 호수형방 자주 들어갔잖아. 요새도 자주 가나?
오늘 복귀해가지고
<laughs> 오늘부터 시작인가? <laughs>
뭐 시간 나면 뭐 가지 않을까.
뭘 해야 되지? 이제 팬분들에게 드릴 애장품을 제가 미리 준비해달라 했는데 <laughs> 준비를 하셨을까요?
예? 금시초문.
<laughs> 애장품 소개 <laughs> 한번 해주시죠.
애장품이요?
네.
그럼 가장 가까이 있는 저 상어 인형으로 할게요.
이거요?
네.
<laughs> 껴안고 사는 거예요? 옆.
안고 자던가 아니면 이중 베개라던가.
와, 이거는 너무 좋아하시겠는데? 사인 한번.
예? 아, 줘야 되는 거예요?
<laughs>
안 되는데? 이거는, 아, 이거는 안 돼요.
애장품 드리는 거야. 사인해가지고. <laughs> 네?
이거는 저 잠잘 때 소울메이트 같은 거예요. 원래 한 마리 더 있었는데 새로운 애예요, 얘는.
그럼 아이패드?
새로 사주시나요?
<laughs> 죄송해요.
여기 있는
아니면 현금에다가 사인해가지고.
오리를 많이 봤더라고요. 저 오리처럼 생겼나요?
<laughs> 애장품 정해야 돼요, 형.
지금 애장품이긴 한데 이거 다이소 가면 있거든요, 이거.
다 <laughs> 똑같은 거 사다 주시면
상어. 맞아요. 차라리 그거 어떨까요? 다이소 이거 부모님이 다이소에서 사셨다고 하셨는데. 근데 이거는 좀 곤란하긴 해요.
비싼 거.
왜냐면 이거 가끔 제가 침 바르,
그거는 팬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
뭔 소리예요? 침 냄새가 날 텐데.
아니에요? 베릴의 침 이거 희귀하거든요.
차라리
가치가 더 올라간다고 생각합니다. 베릴이 쓰는 로션?
그거는 아토피 전용 그거라서.
아토피? 뭐 칫솔?
그 칫솔은 이제 밖에 만약에 나갈 일 있으면 썼죠.
썼었어요 한번? 어? 가치가 많이 올라가는 거 아닌가?
아니면 그 보통 호텔 갈 때 칫솔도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거기 갈 때 갖고 가죠.
이거 어때요 형?
뭐 해도 되는데 진짜 근데 제가 따로 사놓은 게 없어요.
아, 다른 거 없어요? 이걸로 가시죠. 어때요?
일단 그건 사인 받고 만약에 전 그러면 저희가 저 인형을 하나 똑같은 걸 구해볼게요.
됐나요?
음.
안녕히 주무세요 형. 네, 다음으로는 제가 너무 존경하고 사랑하는 형이죠. 쇼메이커 선수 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셨어요?
뭐 핸드폰 있었죠.
본.
남의 방 이렇게 들어와도 되는 거예요?
오늘 무슨 컨텐츠 하시는지 아세요?
몰라요. 뭐 하는 거예요?
팬분들한테 애장품을 드리는 컨텐츠를 하고 있거든요. 진짜로 자기가 쓰는 애장품을 드려야 돼요.
뭐 애장?
방에서 평소에 혼자 뭐해요?
진짜 몰라요.
쉬어요? 평소 개인 방송에서 유니폼을 자주 입는다고 하시는데 유니폼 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기 있어요.
제가 꺼내야 돼요?
아니 저는 방에서 침대 밖으로 안 나가요.
열게요 다.
반대편에 있어요.
반대편. 와, 몇 개야? 이거 하나 제가 가져가고, 이거 다 본인 돈으로 사셨어요 형? 저 새끼 뭐야?
네?
<laughs> 아니, 본인 돈으로 사셨어요 형?
아, 제 돈으로 산 것도 있고.
이거는요?
아, 이강인 제 돈으로 샀죠.
아, <laughs> 오케이. 이거 일단 킵 하나 해놓고. 아, 이거는 제가 가져가요. <laughs> 제가 가져가요.
아니, 가져가셔.
더구빌딩 소개 한번 해주세요. 팬분들이 엄청 궁금해 하시니까 더구빌딩 소개.
네? 그러니까 영등포역이 여기 있으면 신도림역이 여기 있어가지고 이 사이에 있고요. 사이에 있어서 굉장히 걸어서 역 가기도 되게 좋고.
너무 TMI 같은데.
그다음에 이제
어때요? 허수 형이랑 저랑 사이즈가 좀 비슷하긴 하거든요.
애장품
<laughs> 애장품 아니에요?
아니 옷가게가 아니라서 다른 것도 한번 입어보세요, 고객님.
<laughs>
아니. 뭐 어떤 거 원하세요, 고객님?
저 약간 스타일리시한 옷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또 핏이 또 나쁘지는 않아서.
스타일리시한 거요?
어떤가요? 오버핏? 너무 큰가? 고등학생?
아니 뭐 애장품 다른 방은 뭐 가져갔어요? 네, 이제 두 번째 방이요. 뭐 첫 번째 방에서 뭐 가져갔어요?
어때요? 쇼메이커 선수가 2년 동안 쓴 면도기거든요.
아, 나 첫 번째 방은 뭐 가져갔냐고요?
거기
왜요? 뭐, 아니 팬분들 드리는 거죠 이거?
이거
네. 뭘 드려야 될까?
<laughs> 왜 드려야 될까?
아, 이거 어때요? 이거 진짜 근본 넘치는데.
좋아하시겠다. 이거는 진짜 호수 형이 많이 입었었거든요.
이거는 진짜 2021년 그 아이슬란드에서 입던 건데 이게 진짜 근본 넘치거든요.
아이슬란드. 호수 형이 맨날 입었거든요.
근데 이거 좀 오래됐어요.
자주 봤어요. 좋아하실 것 같은데?
확실히 좀 착용감이 있긴 하거든요.
실착용 한 400번?
400번? 그 정도 되나?
많이 입었던 것 같긴 해요.
이거 더러워요. 빨리 잘하세요.
좋아하실 것 같긴 해요.
이거 좋은 냄새 나요.
이걸로 해요? 아, <laughs> 아, 좋은 냄새 같기도 하고.
아, 나요? 제 애착 팬츠입니다. 아니면 유니폼을 기부할까요?
이거를 더 좋아할 것 같아.
아니면 이것도 기부할게요.
둘 다? 와우. 사인.
이것도 기부할게요.
오, 좋은데요? 사인하면서 쇼메이커에게 루시드란? 들었어요? 들었어요? 들었어요?
이쁘다.
들었어요?
아, 이거 잡아주지 말고 이거 가서 빨리 원래대로 원위치나 하세요. 이거 정리해야 되니까.
<laughs> 알았어요.
나왔어. 본인 방 소개는 해드렸어요?
원위치 시켜놨어요.
루시드 씨 방 더러운 걸로 소문났네.
아, 좀 멀리서 보세요. 쇼메이커에게 루시드란?
사랑하는
사랑하는 형?
사랑하는 우리 용혁이 형.
친구? 에헤. 세 개나 주네.
좋다.
역시 연봉을 많이 받아서 그런가 임심도 베푸네.
이것도 가져가요. 그럼 카드 가져가요.
<laughs> 이거 <laughs> 갈게요, 형.
애장품. 저희 정리를 이따구로 하면 어떡해요? 아니 이거 아니 아.
아, 죄송해요.
아니
<laughs> 아, 그러면 갈게요.
아 제가 할게요. 아, 가셔도 돼요. 혼자 진행하세요.
아, 그럼 아, 진짜 미안해요, 형.
아, 괜찮아요. 형 자기 것도 정리 못하면 남의 거 어떻게 해.
아, 형 쉬세요, 형. 쉬세요.
잘 가요.
네, 쇼메이커 선수 방 털었고요. 이제 치우 선수 방 가서 또 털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치우 선수. 뭐하고 계셨어요?
누워서 쉬고 있.
누워서. 쉴 때 뭐 하면서 쉬어요?
인스타 릴스.
인스타 릴스. 요즘 비시즌 때 방송을 자주 키던데 키는 이유?
네. 그냥 팬분들 심심하시니까.
팬분들 사랑한 시우가 또. 저 <laughs> 사람 뭐하죠? 이거 아니죠? 저 함정 심어놓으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저 이거 불안해서 못할...
네?
아니겠죠?
아, 방에 모기 있어.
<laughs> 아, 예?
목이 있어요.
<laughs> 쇼메이커 선수가 또 면도기 사줬잖아요.
아, 저기
소개 한번 어디 있어요? 소개 한번 카메라에다가.
이게 40만 원짜리 면도기.
<coughs>
지금까지 한 두 번 썼는데 전원 한번 켜주고 누르고
와, LED까지.
이렇게 하면 되던데요.
두 번밖에 안 썼어요.
털이 잘 안 나가지고.
내가 써도 되나 혹시? Thank you. 근데 화장품이 엄청 많다.
아, 이거 소개하면은 달팽이 크림 앰플도 팬분이 주셨고,
실수도 많이
아, 앰플 다시 토너 팬분이 주신 에센스, 달팽이 크림, 선크림은 밖에 나갈 때 하고,
토너, 달팽이 크림, 선크림도 있고. 와, 거의 그냥 관리하는 남잔데
이건 바디로션.
여자친구 있어요?
아니
없어요?
관리해서 나중에.
아, 뭐 신기하다. 전 프로게이머가 이렇게 피부 신경 쓰고 좀 다 올리브영에서 사요?
거의 다 올리브영에서 삽니다.
근데 택배가 많이 오는데 평소에 뭘 주문하는 건지.
아, 그건 이제 약간 이런 것도 포함돼 있고 평소에 입는 옷도 포함돼 있고.
저런 것도 옷도 올리브영에서 사요?
아, 그건 쿠팡이 아닌데.
아, 그건 쿠팡이고. 근데 옷이 되게 많더라고요. 봤는데 쌤 치고 싶은 옷이 솔직히 몇 개 있긴 했어요.
옷 없는 편인데.
그래요? 저기 걸려있던데 무신사. 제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보자마자 벌써 <laughs> 이거 봐도 돼?
근데 나 안 어울려서 못 입.
어때? 내 거야?
근데 얼굴이 어려서 안 어울리는.
고등학생 같아.
응.
다른 거
옷은 나중에 허수영처럼 많이 벌면 사야지.
<laughs> 확실히 잘 알긴 한다.
또 다 팬분들이 주신 거고
팬분들이 주신 거다.
다 읽어본 건데. 아, 네, 다 읽어본 거예요 진짜.
정리만 안 해놓은 느낌? 팬분들이 해준 말 중에 가장 인상 깊은 말.
응원하고 있으니까 힘내고 좌절해도
좌절해도? <laughs> 네, 듣고 있어요.
좌절해도 우리 <laughs> 이건 우리 생각 해주고 열심히 해달라.
내 건데 이거? <laughs> 내 건데? 진짜 항상 감사드립니다, 팬분들. 어때요?
이게 제일 잘 어울려.
그래서 제 얘기는 안 듣는 거죠.
<laughs> 아니, 듣고 있어요. 듣고 있어요. 좋은데요, 이거? 근데 이거 허수영이었으면 가져왔는데 시우 거라 가져와요. 링크 좀 보내주세요.
알겠어요.
팬분들 애장품 드려야 되거든요.
아, 나 애장품이 없긴 한데.
애장품 제가 봐드려요? 오, 립스틱 나랑 똑같은 거 쓰네? 아닌가?
맞아.
내 거 훔친 거 아니야?
아니야, 나 두 개.
아니야? 두 개야? 1+1으로 파는 거?
응.
나 그거 사긴 했어. 아니면 시우가 쓰고 있는 베개 커버? 베개?
어, 아니면 저거.
이거? 무슨 용도예요? 껴안고 자요?
껴안고 음.
껴안고 자기. 가져가도 돼?
카피바라 껴안고 자면 돼.
가져가도 돼요?
네.
진짜 상관없어요? 이거 가져가서 성적 떨어지는 거 아니야?
팬분들이 좋아하시면 됐습니다.
맞는 말. 이거 돼요? <laughs> 아니, 베개 나왔는 것도 사인해야 돼.
예?
<laughs> 와.
냄새 안 나나?
그 냄새마저 좋아하실걸? 팬분들은.
이거 받으신 분은 운 다 쓰신 거 같아요.
좋은 냄새 나는데? 확실히 어려서 그런가? 호수 형이랑 다른 냄새 나긴 하네.
형은 뭔 냄새 안 나?
호수 형? 호레비까지는 아니고 약간 이상한 냄새.
동물원.
갈게요. 방금 시우방 가서 베개를 털고 왔고요. 이번에는 에이밍 선수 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형.
안녕하세요.
뭐하고 계셨어요?
자고 있었어요.
이게 굿즈인가?
그렇죠.
한교동 굿즈?
네.
좋아하는 걸로 유명하신데 가지고 있는 것도 있어요?
집에 있습니다.
많아요? 어떻게 좋아하게 됐어요?
별 이유 없습니다.
입이 형이랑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입이 좀 닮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형인 줄 알았어요. 오늘 애장품 드려야 되거든요, 팬분들. 추천. 아니면 제가 선택해 갈까요, 형?
저는 루시드를 좀 애장하는데.
<laughs> 저 애장품이 아니니까. 이뻐 보이는 거 근데 하나 찾긴 했어요.
아니요, 거기 냅둬주세요.
이거 너무 이뻐 보이는데? 몸무게 한번 재봐도 돼요?
안 됩니다.
안 돼요?
어? 아, 뭐 없나?
클리오? 클리오는 내가 갖고 싶긴 하다. 이거는요? 향수예요?
네.
뿌려봐도 돼요?
향수 아닌가? 모르겠네.
<laughs> 죄송해요.
이거 어때요, 이거?
<laughs> 티니핑이랑 콜라보 하니까.
킹 콜라보로 했는데, 이걸로 제 애장. 와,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걸로 하겠습니다.
사인해주세요.
아, 사인까지.
네, 갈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주세요, 형. 이제 에이밍 선수 방도 털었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제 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셔도 돼요. 아주 차곡차곡 정리가 아주 잘 돼 있죠? 평소에도 이렇게 정리를 잘하고 산답니다.
저번 월즈 짐 살 때랑 다르게
네? 아, 그때는 월즈에 짐을 싸야 돼가지고 옷을 막 여기저기 꺼내고 짐도 여기저기 꺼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좀 더러웠던 것 같고, 지금 보시다시피 이거 한번 찍어주시면 안 되나요? 어때요? 어떤가요? 21살의 살림. 장가가도 되겠죠?
정리하는 건가요?
평소에도 이렇게 하고 살고 있습니다. 엄청 정리를 잘하고 있죠.
잘 때 earplug 꽂고 <clears throat> 잔다 그랬잖아요.
Earplug 생명이죠. 제가 원래 예전에는 에어팟을 썼었는데 그게 약간 건강에 안 좋다고 해서 earplug를 사서 맨날 끼고 있어요. 여기 좀 시끄럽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끼고 자고 있습니다.
이제 본인 방 좀 소개해 주시면.
소개해드릴까요? 이제 저의 옷장 같은 경우에는요, 팬분들도 주신 것도 많고 산 것도 좀 있고 옷들이 굉장히 이뻐요. 제가 또 스타일리시 하거든요.
근데 항상 자주 입는 반화 있잖아요.
아, 파란색.
네, 거의 그것만 입는 것 같아요.
평소에는 <laughs> 그것만 입고 이제 <coughs> 친구들 만나거나 그럴 때 약간 조금씩 뭐 입는 정도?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제 저 닮은 강아지, 향수. 이 향수 나쁘지 않더라고요. 어떤가요? <laughs> 아, 별론가요? 아, 저 향수 추천해주세요. 저 향수를 바꾸고 싶거든요. 뭐 제가 이제 평소에 쓰는 크림 이거 되게 많이 쓰고요. 여권, 뭐 화장품, 티슈, 휴지.
잡하게 많이 챙기는.
평소에 이러고 사고 있습니다. 제가 약간 더러운 건 싫어해서 그런 생각이
또 루시 선수는 애장품.
저 진짜 고민이거든요. 애장품? 제가 쓰다 라식을 해서 버린 안경 어떤가요? 머리가 너무 작년
근데 확실히 안 쓴 게
안 쓴 게.
훨씬 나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또 책을 또 자주 읽거든요. 뭐 무뎌진다는 것, 뭐 이런 책도 좋아하실 것 같고, 이율받음 용기.
빳빳한 것 같은데.
<laughs> 제가 더럽히는 걸 안 좋아해가지고 천천히 약간 살포시 넘겨가지고. 다른 거? 다른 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모자긴 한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모자 어떤가요? 잘 어울리나요? 제가 또 나쁘지 않거든요.
모자 작아.
이 모자는 안 될 것 같고요. 근데 진짜 너무 소중하게 여기는 모자라서. 아니면 신발 드릴까요? 신발이 여기 안에 있는데, 아, 이거 꺼내기가 힘든데. <laughs> 신발 15초만 고민해볼게요. 옷도 좋아하시겠죠? 아, 신발? 제가
처음 봤어요.
컨버스 그 신발 2년 전에 샀는데 지금 한 번도 안 신긴 했거든요. 근데 애장품이 아니니까. 아니면은 제가 진짜 좋아했던 바람막이가 있는데 그것도 여기 안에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laughs> 찾아서 드릴까요? 찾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산 옷이거든요. 어떤가요?
Not bad. 감사합니다. 또 있다. <laughs> 어딨니? 어디에 살고 있을까? 여기 있나? 맞다. 밖에 있다. 세탁을 해가지고 잠깐 갔다 올게요.
아, 이거
아, 진짜 좋아하는 바람막인데 이거 제가 온라인에서도 못 봤거든요. 똑같은 게 있나 궁금해서 찾아봤는데 이거 진짜 안 되는데. 사이즈가 좀 오버핏으로 있거든요. 어떤가요? 제가 작년에 진짜 많이 입었거든요. 추억이 담긴 건데 꼭 착용샷 누가 한번 남겨줬으면 좋겠어요. 진짜 애장하는 건데 이거는. 아, 근데 진짜 안 될 것 같아. 근데 뭐 드리기로 했으니까 사진 한 번만 찍어갈게요. 제 추억이 담긴 옷이라서 찍어가야 돼요. 진짜로 착용샷 남겨주세요, 받으신 분. 그러면 이런 애장품 같은 거 제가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팬분들 항상 사랑을 주시니까 저도 보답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오늘 방카정 해봤는데 좀 어땠던 것 같아요?
지금 굉장히 덥고요. 빨리 이제 침대에서 쉬고 싶습니다.